전라남도 완도군 소속 백년도는 본토에서 배로 2시간을 달려야 도착할 수 있는 작은 섬입니다. 인구 300명 남짓한 이 섬의 유일한 의료시설인 보건소에서 간호사 정세미는 오늘도 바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아침 8시 세미는 흰 가운을 입고 보건소 문을 열었습니다. 벌써 대기실에는 허리가 굽은 할머니 두 분이 앉아 계셨죠. 물리치료를 받으러 오신 분들이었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어떠세요? 세미가 다정하게 물으며 할머니의 어깨를 살펴봅니다. 할머니는 세미의 손길에 안도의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마을 이장이 보건소로 찾아왔습니다. 간호사님, 우리 손녀가 열이 좀 나는 것 같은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세미는 아이의 체온을 재고 목을 살펴본 후 해열제를 처방해 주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마을 부녀회장이 호기심 어린 표정으로 다가왔습니다. 세미 씨, 서울에서 대학 나와서 이런데 웬일이래요? 더 좋은 데 가서 일할 수도 있을 텐데. 세미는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여기가 좋아요. 조용하고 평화로워서요. 사실 세미가 이 섬에 온 지는 2년째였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세미가 갑작스럽게 사표를 내고 이곳으로 온 이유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세미 자신도 그 상처를 아직 완전히 치유하지 못한 상태였죠. 해질 무렵 세미는 보건소 창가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 너머로 해가 지고 있었고 파도 소리가 조용히 들려왔습니다. 매일 같은 일상의 반복이었지만 세미에게는 이 평온함이 필요했습니다. 저녁이 되자 세미는 보건소 문을 잠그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작은 연립주택 2층에 혼자 살고 있었죠. 간단한 저녁을 먹고 창밖을 내다보니 구름이 점점 많아지고 있었습니다. 일기예보에서 태풍이 온다고 했던 게 생각났습니다. 그날 밤 세미는 무언가 모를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바람 소리가 점점 거세졌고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가 계속 들려왔습니다. 마치 무언가 큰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죠. 세미는 그 예감이 현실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새벽 3시 거센 바람 소리에 잠에서 깬 세미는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태풍이 본격적으로 섬을 덮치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빗방울이 창문을 거세게 때리고 있었고 바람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었죠. 세미는 서둘러 옷을 입고 보건소로 향했습니다. 응급 상황에 대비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보건소에 도착하자마자 무전기를 챙기고 마을을 순회하기 시작했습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안전을 확인해야 했죠. 비바람이 너무 거세서 우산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세미는 비닐 우의를 입고 손전등을 들며 조심스럽게 길을 걸었습니다. 마을 곳곳을 돌며 집집마다 안전을 확인하던 중 해안 절벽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음. 누군가의 신음소리 같았습니다. 세미는 손전등을 비추며 소리가 나는 쪽으로 다가갔죠. 그런데 바위 틈 사이에 사람이 쓰러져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세미가 급하게 달려가 확인해 보니 60대 정도로 보이는 남성이었습니다. 머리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고 온몸이 바닷물에 젖어 있었습니다. 호흡은 약했지만 다행히 살아 있었죠. 세미는 당황하지 않고 즉시 응급처치에 들어갔습니다. 자신이 입고 있던 비닐 우의를 벗어 노인을 덮어주고 상처 부위를 압박해 지혈을 시도했습니다. 그러고는 노인을 부축해 보건소로 데려갔죠. 보건소에 도착한 후 세미는 노인을 침대에 눕히고 본격적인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머리 상처를 소독하고 붕대를 감아주었습니다. 체온도 많이 떨어진 상태였기에 전기장판을 틀어주고 따뜻한 담요로 덮어주었죠. 노인의 호흡이 안정되자 세미는 그의 신분을 확인하려 했습니다. 주머니를 뒤져봤지만 신분증도 휴대폰도 지갑도 없었습니다. 옷차림으로 봐서는 평범한 차림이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품격이 느껴졌죠. 세미는 마을 이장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이장님, 태풍 때문에 다친 분을 발견했는데 신원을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인가요? 이장은 곧바로 보건소로 달려왔지만 노인의 얼굴을 보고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 마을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날 바다에 있었을까? 이장도 의아해했습니다. 태풍이 몰아치는 상황에서 혼자 바다 근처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이상했죠. 세미는 깊은 의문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일까? 어떻게 이런 밤에 바다에 혼자 있었을까? 여러 가지 추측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노인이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라는 것이었죠. 사흘째 되는 날 아침 노인이 드디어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세미는 밤새 그의 곁을 지키며 상태를 살폈던 터였죠. 노인이 천천히 눈을 뜨자 세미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여긴 어디요? 노인의 첫 마디였습니다. 목소리는 쉬어 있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위험이 느껴졌습니다. 세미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죠. 여기는 백년도 보건소예요. 제가 간호사 정세미입니다. 태풍날 해안에서 다치신 걸 발견해서 모셔온 거예요. 노인은 머리를 짚으며 기억을 되살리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 듯 했죠. 제 이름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소. 세미는 걱정스런 표정으로 노인을 바라봤습니다. 당분간은 여기서 쉬세요. 기억이 돌아올 때까지 제가 돌봐드릴게요. 세미의 다정한 말에 노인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맙소, 간호사님. 며칠이 지나면서 노인의 체력은 점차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노인의 일상 모습에서 범상치 않은 기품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보건소 한구석에 있는 경제신문을 무의식 중에 찾아 읽었고 뒷마당 정원에서는 마치 전문가처럼 나무들을 배치하며 손질했죠. 이 나무는 이쪽으로 기울여야 햇빛을 더 잘 받을 것 같소. 저쪽 화단은 배수가 잘 안 되니까 높이를 조정해야겠소. 노인의 말에는 경영자다운 판단력이 묻어났습니다. 세미는 신기하게 여겼죠. 손놀림이 참 예쁘시네요. 원예를 좋아하셨나 봐요. 세미가 말하자 노인은 잠깐 멈칫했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보고 계획을 세우는 게 익숙하군요. 몸이 기억하고 있는 것 같소. 식사 시간에도 노인의 매너는 남달랐습니다. 젓가락 사용법부터 앉는 자세까지 모든 게 격식을 갖춘 모습이었죠. 심지어 낡은 시계를 보는 습관도 있었는데 그 시계는 명품 브랜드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어느 날 마을 이장이 보건소를 찾아왔습니다. 이장은 노인의 얼굴을 유심히 바라보더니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 분명 어디서 본 거요. 텔레비전에서 봤나? 뉴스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이장의 말에 세미는 은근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혹시 이 노인이 단순한 실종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노인의 말투나 행동거지, 그리고 무의식 중에 나오는 리더십까지 모든 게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세미는 노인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게 조금이라도 있으세요? 가족이나 친구 아니면 어떤 단서라도. 노인은 젓가락을 놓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 서는 일이 익숙한 것 같소. 그리고 누군가 저를 해치려 했던 것 같은 기억이 어렴풋이. 노인의 말에 세미는 더욱 걱정이 되었습니다. 며칠이 더 지나면서 노인의 정체에 대한 의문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노인이 무의식 중에 내뱉는 경영 용어들, 그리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상류층의 언어 습관들이 세미의 호기심을 자극했죠. 어느 날 오후 노인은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세미에게 말했습니다. 꿈에서 계속 누군가가 저를 쫓아오는 장면이 나타나소. 저를 해치려는 사람들이었소. 그래서 바다로 뛰어든 것 같소. 며칠 후 세미가 노인의 등을 치료해 주려고 옷을 벗겨드리는데 깊고 긴 흉터를 발견했습니다. 이건 언제 생긴 상처예요? 꽤 깊은 흉터인데. 노인도 놀라며 당황했습니다. 이런 흉터가 있었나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소. 바로 그때 서울에서는 전국을 뒤흔드는 뉴스가 터졌습니다. 한빛그룹 박정문 회장이 실종된 지 2주일이 넘어가면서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회장의 전 개인비서 출신인 기자 김민수가 독자적으로 수사에 나섰습니다. 김민수는 박정문 회장의 실종 당일 동선을 추적하던 중 백년도에 주목했습니다. 태풍 경로와 해류 분석 결과 가능성이 가장 높은 지역이었거든요. 김민수는 즉시 백년도행 배편을 예약했습니다. 이틀 후 섬에 도착한 그는 곧바로 수소문을 시작했죠. 혹시 태풍 이후 낯선 분 보신 적 없나요?
급박한 그의 질문에 마을 사람들이 보건소를 가리켰습니다. 김민수는 서둘러 보건소로 향했습니다. 세미가 진료실에서 나오자 그는 명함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기자 김민수입니다. 실종된 분에 대해 급히 확인하고 싶은 게 있어서요. 김민수는 망설임 없이 사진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이분 혹시 아시나요? 한빛그룹 박정문 회장이신데 2주일 전부터 실종 상태입니다. 사진을 본 세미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사진 속 인물은 지금 보건소에서 쉬고 있는 그 노인과 완전히 동일한 얼굴이었던 것입니다. 세미는 입술을 떨며 말했습니다. 이분이. 김민수는 즉시 알아차렸습니다. 정말 여기 계신 거군요. 그날 저녁 김민수는 자신의 언론사에 긴급 제보를 했습니다. 박정문 회장 발견. 전남 백년도에서 생존 확인. 뉴스는 3시간에 전국으로 퍼져나갔죠. 기자 김민수의 제보로 인해 그날 저녁 전국 뉴스에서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빛그룹 박정문 회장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전남 완도군 백년도에서 목격되었다는 내용이었죠. 뉴스는 3시간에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세미는 텔레비전 뉴스를 보며 당황했습니다. 기자가 자신과의 대화 내용을 그대로 보도한 것이었죠. 카메라에는 백년도 보건소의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노인은 뉴스를 보며 점점 창백해져 갔습니다. 그날 밤 11시경 보건소 주변이 수상하게 조용해졌습니다. 평소라면 파도 소리와 바람 소리가 들렸을 텐데 묘하게 고요했죠. 세미는 불안한 마음에 창문을 내다봤습니다. 그때 갑자기 쨍그랑 하는 소리와 함께 보건소 창문이 깨졌습니다. 검은 옷을 입은 남성들 서너 명이 보건소 안으로 들어오려 하고 있었죠. 세미는 놀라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누구세요? 여기 무단 침입하면 안 되는데요. 남성들 중 하나가 위협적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 있는 노인을 내놓으시오. 조용히 넘겨주면 당신한테는 해를 끼치지 않겠소. 세미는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정말로 노인을 해치려는 사람들이 나타난 것이었죠. 이 사람이 살아 돌아오면 모든 게 끝장이야. 빨리 처리하고 가자. 남성들의 대화를 들은 세미는 즉시 결심을 내렸습니다. 노인을 안전한 곳으로 피신시켜야 했죠. 세미는 노인을 부축해 보건소 뒷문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다행히 남성들은 정문 쪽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뒷문으로는 빠져나올 수 있었죠. 세미는 노인과 함께 마을 뒤편에 있는 폐교된 초등학교 건물로 향했습니다. 폐교 건물은 10년 전부터 사용하지 않던 곳이었지만 비바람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세미는 손전등을 켜고 노인을 한 교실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여기서 숨어 계세요. 제가 상황을 파악하고 올게요. 노인은 세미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간호사님, 정말 죄송하오. 제 때문에 이런 위험에 빠뜨리게 되어서. 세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사람을 구하는 게 제 일이에요. 잠깐 후 세미가 혼자 보건소로 돌아가자 남성들은 이미 사라진 후였습니다. 보건소 안은 엉망이 되어 있었죠. 의료기구들이 바닥에 흩어져 있고 서류들도 찢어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사람들이 보건소 상황을 보고 놀랐습니다. 마을 이장이 세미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요? 그 노인분이 정말 회장님이신가요? 세미는 대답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날 저녁 폐교로 찾아간 세미에게 노인이 말했습니다. 도대체 회장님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이제 말씀해 주세요. 노인은 깊은 한숨을 쉬며 입을 열었습니다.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 내 동생이 나를 죽이려 했소. 재산 문제 때문이었소. 노인의 고백에 세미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가족이 가족을 해치려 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죠. 제가 한빛그룹 박정문이 맞소. 하지만 이제 돌아갈 수도 없고 여기 있을 수도 없게 되었군요. 노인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폐교 교실에서 박정문 회장은 조금씩 되살아나는 기억을 세미에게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촛불 하나만 켜진 어두운 교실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있었죠. 제 이복 동생 박정호가 회사 경영권을 노리고 있었어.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후 유언장의 모든 걸 저에게 넘기신다고 하니까 동생이 돌변한 거였어. 박정문 회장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동생이 저를 만나자고 해서 갔더니 낯선 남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소. 저를 어디론가 끌고 가더군요. 감금되어 있던 중에 태풍이 오는 걸 틈타 간신히 탈출했소. 바다로 뛰어들어야 했소. 세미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가족끼리 이렇게 싸우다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박정문 회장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돈과 권력 앞에서는 혈육도 소용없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소. 그때 세미도 자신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둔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도 서울에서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이곳까지 도망쳐 온 거예요. 세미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제가 서울대학병원에서 근무할 때 신생아실에서 일어난 일이었어요. 어떤 아기가 갑자기 호흡곤란을 일으켰는데 제가 응급처치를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그 아기는 결국 숨을 거두었어요. 의료진들은 제 잘못이 아니라고 했지만 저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혹시 제가 더 빨리, 더 정확하게 대처했다면 그 아기를 살릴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아기 부모님들이 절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던 게 지금도 생생해요. 밤마다 그 아기가 꿈에 나타나서 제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사표를 내고 이곳으로 왔어요. 박정문 회장은 세미의 손을 잡았습니다. 간호사님, 그건 간호사님 잘못이 아니었을 거요. 의료진들이 그렇게 말했다면 정말 그런 거겠지요. 하지만 저는 아직도 확신할 수 없어요.
제가 과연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자격이 있는지. 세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박정문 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간호사님은 제 생명을 살렸소. 아무도 모르는 이 섬에서 낯선 저를 위해 목숨까지 걸고 지켜주셨잖소. 그 하나만으로도 간호사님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알 수 있소. 그 말을 들은 세미는 2년 만에 처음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오랫동안 혼자 짊어지고 있던 죄책감과 슬픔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죠. 박정문 회장도 세미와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상처를 안고 살아왔지만 이 순간만큼은 서로를 위로할 수 있었습니다. 간호사님 덕분에 저도 깨달았소. 진짜 소중한 게 무엇인지 말이요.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야말로 진정한 보물이라는 걸 알게 되었소. 촛불이 깜빡거리는 교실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세미는 오랜 죄책감에서 조금씩 벗어나기 시작했고 박정문 회장도 가족에 대한 배신감을 조금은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며칠 후 박정문 회장은 모든 기억을 완전히 되찾았습니다. 폐교에서 세미와 함께 지내면서 차츰 용기를 얻게 된 것이죠. 이제 더 이상 숨어 있을 수만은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간호사님, 이제 제가 나서야 할 때인 것 같소. 동생의 음모를 세상에 알리고 정당하게 맞서야겠소. 박정문 회장의 목소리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세미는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위험해요. 그 사람들이 또 나타날지도 모르잖아요. 박정문 회장은 세미의 손을 잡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평생 숨어 살 수는 없잖소. 이제 제대로 맞서겠소. 간호사님께서 제게 용기를 주셨소. 저 혼자서는 할 수 없었을 일이지만 이제는 할 수 있을 것 같소. 박정문 회장은 기자 김민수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자신이 박정문 회장임을 인정하고 모든 진실을 공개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죠. 김민수 기자는 즉시 경찰과 함께 백년도로 향했습니다. 이틀 후 경찰과 검찰 그리고 언론이 함께 백년도에 도착했습니다. 박정문 회장은 당당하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동생 박정호의 범죄를 고발했습니다. 납치와 살인미수 그리고 회사 자금 횡령까지 모든 증거를 제시했죠. 세미는 박정문 회장이 경찰과 함께 섬을 떠나는 모습을 부둣가에서 지켜봤습니다. 배가 멀어져 가면서 박정문 회장의 모습도 점점 작아졌죠. 세미의 마음에는 묘한 공허함과 동시에 뿌듯함이 찾아왔습니다. 서울로 돌아간 박정문 회장은 즉시 비상경영체제를 선포했습니다. 동생 박정호와 그의 일당들은 모두 체포되었고 회사 내부의 비리도 전면적으로 수사받기 시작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연일 한빛그룹의 권력투쟁에 대해 보도했죠. 한 달 후 박정문 회장은 대대적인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나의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 있습니다. 전남 백년도의 간호사 정세미 씨입니다. 세미는 텔레비전으로 기자회견을 보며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께서도 곧 정세미 씨의 선한 마음을 직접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분 덕분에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박정문 회장의 말에 기자들은 궁금해했지만 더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백년도 선착장에 평소와는 전혀 다른 대형 요트 한 척이 나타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두 나와서 구경할 정도로 웅장한 모습이었죠. 세상의 끝이라 여겨졌던 이 작은 섬에 마치 꿈 같은 장면이 펼쳐진 것입니다. 요트에서 정장을 입은 남성이 내려와 세미를 찾았습니다. 정세미 간호사님이신가요? 박정문 회장님께서 보내신 초대장입니다. 남성이 건넨 봉투를 열어보니 고급스러운 카드가 들어 있었습니다. 세미 씨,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하시겠습니까? 당신이 원하는 모든 걸 지원하겠습니다. 카드에는 박정문 회장의 진심 어린 메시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세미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이 평온한 섬을 떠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마을 이장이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세미 씨, 이제 더 넓은 세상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우리는 항상 여기 있을 테니까 걱정 마세요. 세미 씨 덕분에 우리도 많이 배웠어요. 세미는 마침내 결심을 내렸습니다. 작은 가방 하나만 챙겨서 요트에 올랐죠. 배가 출발하면서 백년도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세미는 2년간의 치유의 시간을 뒤로하고 새로운 인생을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서울 한복판 강남구에 위치한 한빛의료복지재단 산하의 백년한방 클리닉에서 간호사로 일하는 정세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클리닉 이름에는 그녀가 박정문 회장을 구해준 그 섬의 이름이 담겨 있었죠. 세미는 매일 아침 8시에 출근해서 환자들을 맞이했습니다. 이곳은 일반적인 병원과는 달랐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자들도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박정문 회장이 특별히 만든 의료기관이었거든요. 어느 날 오후 거동이 불편한 80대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고 클리닉을 찾아왔습니다. 할아버지는 세미에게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죠. 간호사님, 치료비가 없어서 그냥 왔다 가려고 했는데 여기는 무료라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세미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할아버지를 진료실로 안내했습니다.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같은 분들을 위해 이 클리닉이 만들어진 거예요. 저도 누군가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할아버지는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정문 회장은 세미에게 클리닉의 운영 전권을 맡겼습니다. 간호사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운영하세요. 저는 단지 뒷받침만 하겠습니다. 이제 간호사님이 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차례입니다. 간호사님 덕분에 제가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았으니까요. 세미는 백년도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클리닉을 따뜻한 공간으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곳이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하는 곳으로 말이죠. 환자들은 세미의 진심 어린 돌봄에 감동받았습니다. 어느 날 세미는 박정문 회장과 함께 클리닉 옥상 정원에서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회장님, 정말 감사해요. 저에게 이런 기회를 주셔서. 박정문 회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간호사님 덕분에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았으니까요. 세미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백년도에서의 시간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평생 죄책감에 시달렸을 거예요. 그곳에서 회장님을 만나면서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박정문 회장도 감회에 젖어 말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동생의 배신으로 절망했지만 간호사님을 만나면서 세상에는 아직도 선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다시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진정한 성공이 무엇인지도 깨달았습니다. 한 해가 지나면서 백년한방 클리닉은 서울에서 가장 따뜻한 의료기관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세미의 진심 어린 간병과 박정문 회장의 지원 덕분에 수많은 환자들이 희망을 되찾았죠. 언론에서도 이 클리닉의 특별한 이야기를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겨울 저녁 세미는 클리닉 창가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문득 백년도의 바다가 그리워졌습니다. 그때 핸드폰으로 백년도 마을 이장에게서 연락이 왔죠. 세미 씨, 우리 마을에 새로 온 젊은 의사가 있어요. 세미 씨 이야기를 자주 해요. 언제 한번 놀러 오세요. 이장의 따뜻한 목소리에 세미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밤 세미는 백년도를 향해 편지를 썼습니다. 할머니, 저 이제 괜찮아요. 제가 누군가의 섬이 되어주고 있어요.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안전한 피난처가 되어주고 있답니다. 편지를 쓰던 세미의 머릿속에 박정문 회장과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간호사님 덕분에 저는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섬이 되어줍시다. 그 말이 세미에게는 가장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미는 편지를 접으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회장님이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맞았어요. 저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나 봐요. 창밖으로는 첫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얀 눈송이들이 세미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듯 아름답게 춤추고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의 따뜻한 한마디가 저에겐 정말 큰 위로와 격려가 됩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혼일세였습니다.